양은 똑같은데 왜 여러분들 배 타고 있는데 10명이 타고 있어. 10명이 근데 수평이 있는데 갑자기 한쪽으로 10명이 다 가버리면 어떻게 되니? 이쪽으로 기울어서 봉 이렇게 넘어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사람은 똑같지만은 골고루 앉은 거랑 한쪽에 치우쳐서 앉은 거랑 무게 중심이 달라지니까 이렇게 기울어져 버릴 수 있잖아요. 얘 똑같아요. 전자 개수하고 플러스 전하량의 양은 변하지 않았는데 이 안에 있는 전자들이 한쪽으로 치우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몰리다 보니까 골고루 퍼져 있으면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왜 그렇잖아. 지방이 골고루 퍼져 있으면 몸에 어디가 한 군데 볼록 안 나오는데 배에 집중적으로 모여 있으면 여기만 볼록 나오잖아요. <laughs> 근데 얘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전자가 골고루 퍼져 있는 게 아니라 한쪽으로 몰린 거예요. 결국에는 개수가 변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한쪽으로 몰리다 보면 몰린 쪽이, 전자가 몰린 쪽이 무슨 전하 띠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전하를 띠게 되는 거고, 전자가 상대적으로 없는 쪽이 무슨 전하를 띠게 되는 겁니까? 플러스 전하를 띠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플러스 대전체를 갖고 오면은 가까운 쪽은 뭐가 오니까 전자가 따라오죠. 가까운 쪽은 무슨 전하? 마이너스 전하. 먼 쪽은 플러스 전하가 되겠죠. 전자가 이쪽으로 왕창 이동을 해갔으니까. 근데